안녕하세요 여러분. 요즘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. 요즘에 외출할 때마다 히트택도 진짜 무조건 입고 목도리랑 장갑 진짜 다 무장해가지고 나가고 있는데요. 요즘에 제가 주구장창 착용하고 있는 겨울 아이템 영상을 또 들고 왔습니다. 이 겨울 아이템 영상을 좀 더 빨리 올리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좀 늦어졌어요. 그리고 지금 딱 연말 연초여가지고 모임이 되게 많잖아요. 그럴 때 입기 좋은 아우터 니트랑 겨울 한파 코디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짠! 이거 너무 귀여운 마리떼 털 가방입니다. 제가 이런 털 가방이 없어가지고 찾고 있었는데 29cm에서 딱 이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. 진짜 보자마자 고민도 안 하고 바로 구매했어요. 이 마리떼 로고 이것도 너무 귀엽고 털이 진짜 부드러워요. 계속 만지고 싶을 정도로 진짜 엄청 부드럽거든요. 근데 털 빠지는 게 진짜 1도 없어요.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안에가 생각보다 되게 넓어가지고 이것저것 진짜 많이 들어가요. 웬만한 거는 진짜 다 들어갑니다. 패딩이랑 코디에도 너무 잘 어울리고 꾸안꾸룩 어디에도 너무 잘 어울려서 첫 번째로 보여드린 이유가 있겠죠? 진짜 너무너무 잘 선택. 그리고 다음도 가방인데요. 요거는 미닛뮤트에서 구매를 했고요. 요것도 보자마자 연말 연초에는 이거다. 당장 구매. 고급진데 약간 빈티지한 느낌도 있고 스타일리시한 느낌까지 있어가지고 요즘에 이것도 진짜 잘 메고 있어요. 털은 약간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살짝 뻑뻑한 감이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이것도 털 빠짐이 진짜 전혀 없어요. 이 가방끈이 좀 짧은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팔에 걸어가지고 들고 다니기 딱 좋습니다. 미닛뮤트 심볼도 너무 귀엽고 위에만 가죽으로 되어 있는 이 디테일도 포인트 돼가지고 딱 너무 예뻐요. 심지어 안에도 색깔을 너무 잘 뽑았어요. 살짝 쨍한 하늘색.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약간 오늘 나 멋내고 싶다 할 때 이거 매주면은 진짜 끝장. 다음은 이 핸드 워머인데요. 이거 진짜 너무너무 강추. 일단 이게 29cm에서 할인 쿠폰 매겨가지고 18,000원인가? 그렇게 구매를 했거든요. 가성비가 너무 괜찮고 요즘 장갑들이 그 손가락 부분만 약간 구멍 뚫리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래도 휴대폰 터치하는 게 좀 불편해가지고 장갑 끼면은 보통 휴대폰 사용을 못하는데 이거는 핸드 워머여가지고 손가락이 개방되어 있으니까 휴대폰 사용하기도 너무 편하고 니트나 뭐 패딩, 코트 진짜 어디에 매치해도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 진짜 이거를 매일같이 끼고 나갑니다. 그리고 엄청 보들보들하고 생각보다 되게 따뜻하거든요. 뭔가 오늘 룩을 되게 예쁘게 살려주는 느낌도 있고 귀엽고 예쁘고 다 하는 저의 요즘 애착템입니다. 그리고 색깔도 5가지인가 있더라고요. 이거는 아이보리 색상인데 그레이로 하나 더 살라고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놨습니다.
다음도 너무 귀여운 장갑입니다. 썸에어버터에서 구매를 했고요. 제 wishlist였는데 제가 겨울 되자마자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게 색깔이 엄청 다양하게 있거든요. 엄청 고민을 하다가 저는 옐로우 색상으로 픽을 했습니다. 이런 노란색이 탁한 색이면 좀 안 예쁜데 귀여운 노란 컬러고요. 이것도 되게 보들보들하고 되게 두꺼워가지고 착용하면 엄청 따뜻해요. 프리 사이즈로 나온 것 같은데 저한테는 좀 크더라고요. 이렇게 손가락 부분에 구멍이 나 있어요. 근데 또 크다 보니까 위에가 진짜 지금 다 비었거든요. 활용을 못해요. 제 남자친구가 손이 되게 큰데 이게 되게 잘 맞더라고요. 그래서 커플 장갑으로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이 장갑. 이렇게 금색 로고가 있어가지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장갑입니다. 근데 4만 원대여가지고 생각보다 비싸지는 않아요. 이거는 제 손에 딱 적당하게 잘 맞아가지고 착용감이 되게 좋았고 털장갑인데 재질이 되게 탄탄해요. 보풀이 잘 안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근데 이게 또 특이한 게 좀 팔을 더 따뜻하게 하고 싶다 하면 이걸 내려서 핸드 워머처럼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활용도도 되게 좋고 브라운 색상이어가지고 어떤 룩에 매치를 해도 이것도 되게 잘 어울려서 자주 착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머플러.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요. 이것도 진짜 무조건 추천. 저는 지그재그에서 구매를 했는데 할인 쿠폰 사용해가지고 한 4만 원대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머플러 4만 원대면 가격도 너무 괜찮고 이 스트라이프 디자인 포인트로 딱 매주면 너무 귀엽더라고요. 재질도 되게 부드럽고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어서 이거 두르고 나가면 진짜 따뜻해요. 그리고 이 베이지랑 블랙 조합 좀 포근한 느낌 주고 싶다 할 때 코디해주면 찰떡입니다. 다음은 요 노페 플리스 모자입니다. 이런 느낌인데 약간 귀여운 군반 장수 느낌이 날 수 있는 그런 모자입니다. 근데 진짜 추운 날 요거 딱 쓰고 나가잖아요? 그럼 귀가 진짜 따뜻해요. 근데 여기 단점이 있거든요. 털날림이 진짜 너무 심해요. 처음에 배송 왔는데 그냥 이거 뜯었는데 막 털이 날아다니는 거예요. 털날림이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요즘에 진짜 뽕 뽑고 있는 아우터들을 보여드릴 건데요. 첫 번째는 퍼자켓입니다. 요거를 제가 이번 주에 연속 3일을 입었어요. 그 정도로 진짜 진짜 손이 많이 가는 퍼자켓입니다. 털도 진짜 너무 보들보들하고 이게 되게 두툼해가지고 입으면은 진짜 엄청 따뜻해요. 제가 진짜 추운 날에도 이거 입었었는데 별로 안 추웠고 그렇다고 입었을 때 무거운 느낌도 진짜 전혀 없어요. 엄청 가벼운데 폭닥폭닥합니다. 근데 이게 또 가격이 진짜 너무 괜찮아요. 이런 퍼자켓들 요즘에 10만 원 그냥 넘어가잖아요. 근데 이거 지금 지그재그에서 할인 쿠폰 사용하면 6만 원대예요. 진짜 6만 원대 퀄리티가 아니에요. 너무 고급져 보이지 않나요? 이게 어떻게 6만 원대야?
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. 근데 이게 퍼자켓이다 보니까 털 빠짐은 확실히 좀 있더라고요. 근데 또 입으면 입을수록 그게 줄어들어가지고 이 정도는 감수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진짜 너무너무 잘 입고 있어요. 다음은 이 울 자켓인데요. 약간 회색이랑 아이보리가 섞인 되게 오묘한 색상인데 지금 같은 한겨울에는 이것만 단독으로 입기에는 사실 좀 무리가 있고 좀 넉넉한 코트 안에 입고 나가기 딱 좋습니다. 좀 헤어리한 느낌이어서 더 고급져 보이고 좀 낙낙한 핏이어가지고 입었을 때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이거는 진짜 하객룩으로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다음은 니트인데요. 이것도 진짜 제가 요즘에 주구장창 입고 있는 니트인데 넥라인이랑 밑단이 약간 프릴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귀엽고 예쁜 니트입니다. 이게 이렇게 머플러랑 세트인 제품인데 사실 이 니트만 입었을 때는 좀 밋밋한 느낌이 나요. 근데 이 머플러랑 같이 매치를 해주면 진짜 너무 예뻐요. 요거랑 아까 바로 전에 보여드린 울자켓이나 퍼자켓 그거랑 같이 매치해줘도 너무 예쁘고 코트 안에 입어도 너무 잘 어울려요. 진짜 안 어울리는 데가 없어요. 심지어 가격도 30,000원대여가지고 너무 괜찮고 까슬거리는 거 진짜 하나도 없어요. 연말 연초에 찰떡 니트예요. 그리고 다음은 이 니트인데요. 이것도 스트라이프 디자인인데 빈티지한 무드가 물씬 나는 니트입니다. 근데 이거는 보는 것보다 입었을 때 훨씬 훨씬 예뻐요. 일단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어가지고 너무 유니크하고 스커트랑 같이 코디해주면 너무 귀엽습니다. 그리고 이 색조합이 여리여리한 컬러들이 조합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청순한 느낌까지 묘하게 납니다. 재질도 너무 부드럽고 니트가 되게 촘촘하게 짜여져 있어가지고 퀄리티가 되게 좋은 니트예요. 다음은 이 니트인데요. 이거는 이렇게 머플러랑 세트로 나온 제품이에요. 일단 니트는 진짜 엄청 두툼하고 입으면 진짜 너무 따뜻해요. 그리고 좀 루즈 핏으로 나와가지고 엉덩이를 좀 덮을 정도로 살짝 긴 편입니다. 폼도 되게 넉넉해요. 이 머플러랑 세트로 같이 코디해서 입어도 너무 귀엽고 베이지 색상이어가지고 다른 옷이랑 같이 매치해줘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리고 워머 니트거든요. 팔 쪽에 이거 뚫려져 있어요. 워머처럼 입을 수 있어가지고 약간 귀여움이 두 배가 될 수 있는 그런 니트입니다. 다음은 코이찬 집업 니트인데요. 컬러감이 또 연말 파티에 진짜 찰떡이잖아요. 영상 업로드가 지연되면서 이 니트를 빨리 못 보여드린 게 진짜 너무너무 아쉬웠어요. 근데 또 연초에 또 신년 파티 많이 하니까 그럴 때 입기에도 또 딱 찰떡인 니트입니다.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. 입으면은 진짜 엄청 따뜻해가지고 실내에서 입고 있으면은 진짜 더워요. 이렇게 모자까지 있어가지고 성냥팔이 소녀 느낌인데 이렇게 귀엽게 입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요즘에 아주 잘 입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히트텍 맨날 입는다고 했잖아요. 요즘에 제가 잘 입고 있는 히트텍은 이거입니다. 여러분 진짜 히트텍 한 번 입잖아요? 그럼 벗어날 수가 없어요. 이걸 입냐 안 입냐의 차이가 진짜 너무너무 커요. 제가 원래 유니클로 히트텍만 입다가 요번에 스파오 거를 한번 사봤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. 진짜 엄청 부드럽고 너무 따뜻해요. 이게 또 좋은 게 유넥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목이 엄청 파여있는 옷을 입지 않는 이상은 히트텍 막 보일 일도 없고 베이지 색상이어가지고 흰 색상이랑 입어도 되게 티가 안 나요. 요즘 진짜 이것도 매일 입고 있어요. 얇다는 후기가 있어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저는 오히려 얇아가지고 다른 거 막 껴입어도 불편하지 않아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 레깅스 이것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 되게 부드럽고 따뜻하더라고요. 스파오케 가성비도 괜찮고 히트텍 찾고 계신 분들은 스파오 거 추천! 다음은 패딩 부츠. 제가 작년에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샀던 제품인데 이번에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진짜 따뜻해요. 발을 따뜻하게 해주기 위해 뭔가 철벽 방어하는 느낌? 그 정도로 신었을 때 엄청 따뜻합니다. 그리고 되게 푹신푹신해가지고 신으면 되게 발이 포근해요. 근데 이게 신고 벗을 때가 좀 불편한데 신축성이 진짜 없어가지고 발이 이렇게 쓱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힘겹게 막 이렇게 발을 들어가게끔 해야 되거든요. 그게 좀 불편하고 또 흰색이다 보니까 비 오는 날은 피해서 신어야 되고 제가 이거 한 3번 신었나? 많이 신진 않았거든요. 근데 벌써 이렇게 때가 탔어요. 이거는 이제 밝은 색이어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마음이 아픕니다. 근데 신었을 때 너무 귀엽고 내가 눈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착각이 들게 하는 그런 귀여운 부츠입니다. 그리고 요 스웨이드 부츠입니다. 요게 가격대가 좀 있기는 해요. 근데 확실히 비싼 값을 하는 부츠입니다. 이게 겉에는 스웨이드 재질인데 안에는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. 근데 이 가죽이 진짜 막 고급진 그런 느낌이고 다른 스웨이드 부츠들에 비해서 신었을 때 엄청 따뜻하고 색감이 되게 흔하지 않은 색이어가지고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. 흔한 카멜 색상이 아니라 카라멜 색상에 가깝다고 해야 되나? 되게 유니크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마법의 부츠입니다. 그래서 오늘 좀 나 멋쟁이 되고 싶다 할 때 이 부츠를 신어주고 있어요. 재질도 진짜 너무 탄탄하고 핏도 너무 예뻐서 만족하고 있는 부츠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5에도 우리 아프지 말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